오늘 읽었던 말씀은 하나님께서 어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네가 보리라 하는 말씀으로 들었던 바와 같이 그 이 하나님은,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언약을 지키신 분이죠. 근데 사람은 아무리 언약을 내가 들었다 할지라도 현실 속에서 어려우면 쉽게 잃어버리고 현실 위주로 나가고 하나님은 약속 위주로 나가요. 그래서 성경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죄 문제가 해결돼서 의롭담을 얻은 의인은 믿음으로 살라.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약속을 받은 대로 살아가라. 환경에 어려움을 부딪히고 있으나 이건 돌파하면 된다. 뚫어가고 풀어가고 열어가면서 기필코 승리의 깃대가 꽂혀진다. 이걸 믿고 살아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모든 것을 쌓아놓고 나는 편안히 먹고 마시고 즐기리라 하는 어리석은 부자 성공자 같이 산다 할지라도요, 그들이 그 소망이 없으면 고인물이 됩니다. 여러분, 소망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아무리 어렵다 할지라도 소망이 있으면 살아나, 살아가게 됩니다. 육이오가 터지고 피난민을, 피난민이 되어서 자식을 얻고 양손에 들고 머리에 이고 피난에 와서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살아갔던 이유가 자식들 보고 이들을 살려야 된다. 그런 소망이 있기 때문에 살아온 거예요. 그들이 자라서 이 나라의 민족의 일꾼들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 그런데 이 그때 비하면 얼마나 풍족합니까? 풍족하지만은 소망이 없어요. 젊은이들이 소망이 없어요. 비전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편한 일만 찾고 또 어떤 그 소망이 없다가 보니까 모든 고인물이 되어서 세계 오이시디 국가에서 자살률 십 대, 이십 대까지 일 위, 엊그제 그 뉴스 나왔어요. 일 위예요. 자살률이. 그렇기 때문에 잘 사는, 경제적으로 잘 사는 나라 중에서 십 대, 이십 대가 자살률이 일 위라는 것은 뭐냐면 가장 활발하게 눈에서 불이 버려 아주 부리부리하고 어떤 쇠도 높고 막 그런다는 이 젊은 세대가 그 고인물이 되어서 힘이 없는 거죠. 그래서 죽으면 끝난다 해서 자살해버린 거죠. 또 사십 대가 암이 일 위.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런 시대를 살고 있을 때 뭐가 재산이냐? 물질의 풍요만이 재산이에요. 수없이 말씀드렸지만 물질의 풍요는 우리의 다 바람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고 하나님도 원하신 것이요. 그래서 예수님이 모든 천하를 만드셨던 당사자가 가난하게 산 것은 우리의 부요케 하기 위함이라고 그랬죠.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물질을 다스리면서 누가 주인이냐를 우리가 알고 우선순위를 우리가 알고 생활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물질을 주신 것은 나에게 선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이 있는 가운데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목적을 위해서 살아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하나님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각각 다른데 나가는데 여기에서 어려움이 와요. 어려움이 올 때 거기에 너는 싸워서 돌파하고 풀어가고 뚫어가고 열어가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여러분, 후원자가 있고 인도자가 있고 어? 또 보호자가 있는데 우리가 그분이 함께 하신 이상 절대 될 수밖에 없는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산다는 것은 여기에서 악한 영에 의해서 생각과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생각을 다 머리에서 지워버려서 그래요. 이건 무서운 가운데서 가장 무섭고 가장 두려워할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교회를 다닌다고 한 사람들도 그냥 교회만 나와서 예배드리면 끝하고 문만 열면 다 지워진, 메모리가 지워져서 이제 쓸 수 없을 정도로 이런 상황 속에 있다 이거죠. 우리는 여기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 동안 공사를 한 가운데 끄집어내기 위해서 작업을 하시는 가운데 첫 번째 그 이제 바울에게 보내서 이 기적의 이적의 첫 번째 이적을 행하신 강물에 강물이 피가 되어지는 그런 사건을 우리 보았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일하신데 어제 그제 아침에 들어서 하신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첫 번째 사역을 통해서 우리는 상황을 보지 말고 약속을 봐라. 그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전능자로 나타냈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여호와로 그들에게 알리지 않았지만 너에게는 이제부터 여호와로 알리겠다. 여호와로. 이게 뭐예요? 약속을 계속적으로 상기시키고 약속하신 대로 되어진다는 것을 그 일러준 거죠. 우리 기도했던 것처럼 양날개 전능하신 하나님은 약속하시는데 그 약속대로 되어진다. 두 가지 날개를 가지고 신앙생활하면 균형 잡혀서 우리 여러분 침몰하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일러주고 것은 미리 약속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걸 일러주고 있죠. 반드시 그 내가 끄집어낸다 이거예요. 내가 너를 내보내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이 칠 장 일 절부터 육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먼저 그 칠 장 일 절 보세요. 이게 모세에게 말하고 모세는 그 아론에게 말하고 또 바로 앞에 가서도 그런 식으로 사역을 하게 될 것이다. 분담 역할을 하죠. 말 못한다고 하니까 말 잘하는 형 아론을 붙여줘서 그래서 바로 앞에 신이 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바로 앞에 신이 되게 해주겠다. 여러분, 세상, 바로는 세상 왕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이 마귀를 말하고 있는 거죠. 어? 애굽은 세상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에 왕이 있는데 신이 되게 해주겠다. 하나님이 신이시죠. 그런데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내가 너희를 신이 되게 해주겠다. 바로 앞에. 그러면 누가 이기느냐 이거죠. 누가 이기느냐. 결국은 보내준다. 그런데 삼 절 한번 잘 보세요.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 완악하게 하고 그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 많이 행할 것이나, 많이 행하지만 곧바로 행할 때마다 그래 그래 데리고 가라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미리 가르쳐 준 거예요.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한두 번 해가지고 안 되고 그 계속적으로 그 이런 일을 반복해서 결국은 그 내보내게 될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한 번 딱 하면 야 이게 말이나 돼 하면서 그냥 쉽게 될라니까 되겠지. 너 꿈꾸고 있냐? 별의별 소리를 다 하죠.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그냥 그때 부활하고 하늘로 올라가 버렸더라면 여러분 이걸 누가 믿겠습니까? 그냥 사십 일 동안 계셨던 이유는 이건 조작될 수가 없다는 사건이에요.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를 다시 또 복음을 증거했죠. 여기에 우리는 전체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열 번의 재앙을 통해서 그제야 보내주죠. 이것을 여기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보내준대. 너희가 가서 일할 때마다 그때 이적을 그들이 보지만은 그들이 바로바로 보내준다고 말하지 않는다. 완악해져서 절대 그러지 않는다. 그러니까 보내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염려하지 말거라. 결국은 여러 번 반복되어지는 이적과 기사 표적을 통해서 결국 보내줄 수밖에 없다. 이걸 미리 가르쳐주고 있죠. 그러면 가라 해서 그대로 이제 가게 되죠. 이제 바로 앞에 갑니다. 가서 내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을 내놓으라고 하나님 말씀했습니다 하니까 내 앞에서 한번 이적을 행해봐라 했을 때 말씀하신 대로 지팽이를 던지죠. 뱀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비웃어버린 겁니다. 여봐라 하면서 요술사를 다 불러가지고 거기에 지팽이를 너도 던져봐라. 이놈들이 내 앞에 묘기를 부리고 있다. 지금 지팽이 던졌던 지팽이가 어떻게 됐어요? 뱀이 됐어요. 그러니까 나도 하면 된다 해서 지팽이 던지 뱀이 됐어요. 우리는 안 됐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왜 수많은, 수많은 그 짐승들도 많이 있고 다른 방법도 있는데 왜 하필이면 뱀이 되게 하시는 사건을 보여주었습니까?
애굽에 삼 대 신이 있어요. 뱀, 태양, 소. 그래서 세 가지 그림을 보면요, 어느 그림이든지 애굽의 문화는 그림에 세 가지가 등장됩니다. 뱀과 소와 태양. 저 하늘로는 태양, 또 이 땅에서는 소신은 뱀, 뱀이 지켜준다 이거죠. 그 다음에 모든 농경신과 또 예, 예, 가장 친숙한 그 신은 소예요. 그러니까 이 삼 대 신을 그 모시고 사는데, 신으로 모시고 사는데 그 중에서 너희를 보호한다고는 신. 그러니까 지팽이를 던지라 해서 뱀이 나온 거예요. 지팽이 던졌을 때에 그 어떤 사자가 나오게도 할 수 있어요. 근데 뱀이 되게 한 것은 그런 이유에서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자기의 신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만이 섬기는 신, 그 신을 따라서 사느니라고 하나님 외면하는 거예요. 나 믿는 것이 있습니다. 전도하다 보면 그러잖아요. 나 믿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믿습니까? 말도 못해요. 어? 말하지 않겠다 이게. 내가 신, 믿는 신 나는 절대로 죽을 때까지 믿겠다 이거예요. 결국은 그 하나님이 신과 신의 대결이에요. 그럴 때 모세가 던졌던 지팽이가 뱀이 됐을 때 자기도 우리 신도 이렇게 할 수 있다 해서 지팽이 만들었어요. 똑같잖아요. 거기서 보면 그건 던졌을 때 지팽이에서 그냥 지팽이가 되어버렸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의 바람이죠. 그런데 뱀이 됐다 이거죠. 그런데 그 뒤에가 중요해요. 아론의 지팽이가 바로의 지팽이를 집어 삼켜버렸다. 여기에 여러분 주목해야만 됩니다. 아론의 지팽이는 하나님을 말하고 있어요. 또 바로의 지팽이는 세상 신을 말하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섬기는 신, 그걸 집어 삼켜버렸다. 누가 이겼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 이겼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또 그들도 우리가 신이 있다 했을 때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집어 삼켜버렸어요. 이겼어요. 예수 그리스도 오실 것을 여기서 잘 가르쳐줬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신 중에 신이요 왕 중에 왕이요. 사실 신은 아무도 없고 여호와 하나님만 신인데 자기들이 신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불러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약속을 믿고 나가야 된다. 약속을 믿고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 이 말씀이죠. 삼 절 사 절 한번 봅니다. 삼 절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아까 읽었던 내용입니다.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듣지 아니할 터인즉, 듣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약속을 믿고 나가라. 약속을 믿고 생활하라. 순종하라. 이거예요.
그리고 강물에 그 피를 만들어서 생활한 것을 첫 번째 기적을 표적, 그 행해, 행하셨잖아요. 이 지팽이가 뱀이 된 것도 기적이지만은 그것도 요술사들이 시켜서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것 같죠. 여러분, 세상 끝까지 우리 신이 최고다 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으나 결국은 앞발 뒷발 다 든단 말이 있듯이 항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표적을 보고 믿으면 점쟁이도 표적을 행해요. 우상섬긴 자도 표적을 행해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보세요. 거기 보면 나무를 깎고 돌 깎은 그에게 생기를 불어넣었더니 바로 움직여서 전쟁에서 막 그 불을 토하고 막 이런 일이 일어나잖아요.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두 증인 속에서 그렇게 했더니 그대로 모방해 가지고 하는다 이죠. 여러분, 우리는 앞서가지만은 그들은 모방이에요. 모방한 모방으로 끝납니다. 오십억 개점 모방으로 끝나요. 그러나 그래서 창조는 계속 만들어내는 거예요. 여러분, 모방은 더 앞장설 수가 없어요. 뒤에 졸졸 따라서 그대로 모방만 합니다. 창조가 바로 모든 것을 이 뜻을 바꿔버리면 그때 또 모방하고 또 모방하고, 그러나 이제 나중에 박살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삶은 오늘 약속을 믿고 순종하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약속을 믿고 순종하면 실패가 없다. 승리의 깃대를 꽂는다. 이걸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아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